이거를 한꺼번에 보고 접근한다라고 치면은 말 그대로 그냥 fx 빼기 gx라는 어떤 2차 함수가 0보다 같거나 작은 거 찾는 거잖아. 그럼 식을 빼봐. F 빼기 g는 뭐야? 2x제곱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, 즉 fx 빼기 gx라는 식 자체가 뭐가 된다? 2x제곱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라는 그냥 2차 함수가 돼버리지. 그리고 어때? 아래로 볼록하고 대칭축은 어디? 0인 포인트가 나오지. 됐나? 여기가 x가 0이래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1인 데는 왼쪽으로 한 칸, 플러스 3인 데는 오른쪽으로 세 칸이지. 그럼 걔네가 0보다 같거나 작아야 돼. 최대한 x가 3일 때 이 포인트가 0보다 같거나 작으면 되지. 여기다 3을 대입한 값, 즉 얘네를 hx라고 본 거. h3이 0보다 같거나 작으면 된다. 대입하니까 3, 3은 9, 2, 9, 18 빼기 3 마이너스 a가 0보다 같거나 작다. A는 15보다 같거나 크다. 끝.